대표 유형 문제 9번 시작하겠습니다. 길이가 18cm인 철사를 남김없이 사용하여 그림과 같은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때 세 변의 길이가 자연수인 이등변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문제 상황을 x, y에 대한 1차 방정식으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xcm인 변이 두 개가 있죠. 그러면 2x가 되고요. 남은 한 변이 ycm예요. 이들의 합을 구하면 18cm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모두 자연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x자리에 1부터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x가 1일 때 y는 얼마일까요? 2를 빼주시면 되죠. 16이 됩니다. 자, x에 2가 들어간다면 4를 빼주시면 돼요. 14가 될 거고요. 3이 들어가면 3이 6이니까 6을 빼주시면 12가 되고 4를 넣으시면 8을 빼시면 되겠죠? 10이 되고요. 5가 들어간다면 10을 빼시면 됩니다. 8이 되고요. 6이 들어가면 6이겠네요. 다음 7을 넣었을 때는 4가 되고요. 8에 들어가면 8이 들어가면 2가 되고 9가 들어가면 18이 되니까 y가 0 되잖아요. 그럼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삼각형의 성립 조건이에요. 자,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는 어때야 돼요? 더 짧아야 됩니다. 바꿔 말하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가장 긴 변의 그 길이보다 더 길어야 해요. 자, 그럼 여기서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없는 그 순서상이 있겠죠. 자, 첫 번째 1,16입니다. 자, x가 1이래요. 그러면 1, 1, 16이라는 거거든요. 둘의 합이 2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겠죠. 2,14도 안 됩니다. 자, 3,12도 안 돼요. 4,10도 안 되겠죠. 네, 5,8, 6,6, 7,4, 8,2까지 가능합니다. 자, 모두 몇 개인가요? 4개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4개입니다.